아니 라 근데 라투리 형 이길 수 있어? 아니 쟤 진짜 존나 잘해.
계획대로 움직여. 문제가 생기면
쟤 리퍼 말고 다른 것도 잘하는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스코트
<laughs> 기가 막히던데?
아, 야, 말 좀 해, 그거는.
진짜 아티스트던데 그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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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뜨거. 야 라자.
뭐야 우리 원탱이야?
열포준 잠수 아니라고 말해줘.
여름 장난처럼 울다 보면 울다
힐 밴 힐 밴 나 힐 밴.
의미 없겠지 어둠 속으로.
아 그래 잠수야? 아 감사합니다. 방벽 해봐 방벽 해봐.
리퍼 돌아요.
야, 야 탱커들 힐 밴 나 다 나 다. 한번 뺄게요. 우리 라인 없.
기다리시지.
알가 알가 알가. 자리가 빡쳐하면서 바꿔야겠다. 나이스 컷. 가자 가자 앞으로 와봐. 방벽 때려봐 방벽 때려봐 방벽 때려봐.
자신이
되나?
야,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자리야 켜야 돼.
아, 야.
알가 알가 알가. 라인 도망가는 거 잡을 수 있으면 잡아요. 야 비빌 거 같은 거 잘 봐. 이 층에서 올 거야.
오우 야
비비네.
여름 장난처럼 울다
방심하다 뒤질 뻔.
어, 뭐, 얘 뭐야?
아,
아,
속으로. 아, 아, 아. 야, 온다, 온다. 하나, 둘. 야, 왔다, 왔다. 아, 아니.
아 리퍼 아유.
아, 디바 다. 아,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투리형 빼야 돼, 라투리형 빼야 돼.
잠깐.
좋아야 돼, 힐 안 돼. 나, 나 지금 가고 있어. 아, 하나, 하나, 하나. 됐어. 어, 거기, 여기 야타 있어.
라투리 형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
나이스, 야투 형.
어디 가노, 이 개새끼야.
야, 디바 터트린 것 같은데?
어디 가노?
쉣.
라인 디바를 안. 이거 뽕, 뽕 리퍼 갈게요. 공대 채울 갈게.
얘들 이 층으로 오는 것 같은데.
층으로 내 층. 얘네 그거 있을 거야. 망치. 리퍼 졌어, 리퍼 깼어. 자, 이거 우리 디바 있거든요?
야, 뒤에 위도, 뒤에 위도.
위도. 위도 부조야. 야, 나, 화면 밀게, 화면 밀게. 어디,
틈이 없겠지. 어둠 속으로.
위도 어디 갔니? 야, 위도 보러, 위도 찾으러 가자. 도망갔나 보다. 근데 막 숨어 있는 거 아니에요? 나 쩔었는데.
아, 위도우 정면 이 층.
정면 이 층, 오케이. 아, 눈 아파.
어, 리퍼였네? 야, 끌려도 내가 막아줄게, 기다려봐.
쟤네, 죽음의 꽃은 안 뺐지.
역시야.
어, 호그.
어, 조금만 더 낫겠대.
위도 없어, 위도 없어. 서로. 호그야?
쟤네 아직, 아, 리퍼.
와, 생. 야, 탈배. 나이스, 갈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투리야!
나이스, 거기 야타.
역시 리콘 있었다고!
와, 스일 등리.
역시 라투리야.
어, 우리 거의 야타 원일이.
그럴 줄 알았다고.
얘 음파 바뀐 것 같아.
젠장. 그럴 줄 알았다고.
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킹, 킹심하지 마. 아직 안 끝났어.
심심하지.
조금만 더 당겨줘. 나 여기로 갈 거야.
라투리 형 끌려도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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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팔 배, 팔 배, 팔 배.
야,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이어줘야 돼, 이어줘야 돼. 리퍼가 어디야?
여기 뒤에 리퍼 낙, 위에.
아, 못 봤다, 미안. 오리사도 필, 오리사도 필. 뒤에 리퍼 확인. 야타님 필.
야, 타 뒤에, 야타 뒤에, 야타 뒤에, 야타 뒤에.
확인, 확인. 얘 개핀데? 잠시만.
야타님 잘 죽어, 비리.
아,
굿.
큰 놈이네.
화물을 움직이는 게 좋겠습니다. 비스콜트 프리벳. 안녕하세요.
분명 헤드 두 대를 깐 내가 반피 가까이 남아있네.
자, 쟤네 리퍼 공부했으니까. 우리 이거 장 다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
우리 일단 힐러 공원 다 있다.
야, 끌리면 다 또, 끌리면 다 본다.
이 층에 안 죽.
아, 근데 이거 밀 수 있냐? 쟤네 오리산데.
예, 리퍼. 좋았어, 좋았어.
아, 좆됐다. 방금 다 죽겠다, 씨발.
자, 힐 밴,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한 대만 때려봐. 나를 먼저 몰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짱퍼.
리퍼.
걱정, 걱정 마. 라투리 형이 이제 다 잡아줄 거야, 믿어. 어, 나도 필, 나도 필, 나도 필.
야타 컷. 아나 컷.
해봐, 해봐, 해봐.
힐러 다 잡았어.
호구, 호구, 호구. 아, 나이스.
역시 라투리 형! 그럴 줄 알았다고!
어, 다, 다 힐 줄 거라고 여기도 의심치 않았어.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
아, 유튜브 간다.
근데 자리야님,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왜 니값 못하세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해가 안 가네.
존나 큰데요? 죄송한데 자리야 레이저 길이 알죠? 그게 제 고추예요.
예, 예, 예.
<laughs> 실조신데?
네. 아니 아니요, 풀 게이지요, 풀 게이지.
엄살 부리지 마.
실례 좀 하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스콜트 프리베어. 반갑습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나이스.
침착해.
<clears throat> 저거, 뭐야, 위도야? 위도 있다. 어우씨. 머리카락 스친다. 나이스.
궁극기 충전 중.
야, 쟤네 딜러 없어. 아나반, 아나필, 아나반. 오리사 힐 밴 넣어줄게. 뒤로 빼게 해봐. 힐 밴. 조져불어, 조져불어. 빨리빨리 자리야, 니값 해봐. 어, 어, 위도 눌러.
나 찾는
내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실패 못이야? 자리야, 나오면서 또 똥만 안 까이면. 샷 빠졌어.
어떡해.
어, 호구 조심, 호구 조심. 아, 위도.
동시 처치.
야, 위도 조심해요. 왼쪽 이 층에 있거든. 앞에, 다리에. 뭐 하나 태웠어. 뽕 있다.
아, 살려줘, 나 살려줘. 야, 니네 위에서 뭐해?
아, 나 아나 없어. 아나가 없어.
아니, 니네 위에서 뭐해? 내려와.
잠시만.
야, 이거 빼면서 해볼래?
야, 씨발 뭐야 이거.
다 뒤질 것 같거든? 야, 앞에 위도, 앞에 위도. 어, 나이스. 아, 나파. 그냥 뺐다. 위도 잡았어요?
위더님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위도 옥상 타고 내려가는 거. 필, 필, 필. 진짜 필. 아, 왜 내가 죽어?
아, 위도 필 한 대만 때리지?
나갈라는데 금방이. 천천히 해봐, 이거. 오래 싸우면 다리가 공돌아. 그럼 그냥 돌아도 쓰지 마봐. 다 쓰지 마, 쓰지 마.
궁 쓴다, 궁 쓴다, 궁 쓴다, 궁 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써?
아, 위도, 씨. 너 자신 있나? 일 대일?
안녕하세요.
야, 야. 오케이, 바꿔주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우리 자리야 위에 존나
야, 이거 내가 살리면서 올게.
반갑습니다.
솜브라 때문에.
안녕하세요.
야, 가자.
홀딩하러 가자.
아이고, 라토리야.
이거 위도 어딨지?
안녕하세요.
야, 솜브라 컷! 야, 이거 뭐야? 호그 뭐야, 호그. 아, 이거 뭐야? 화물에 우리 오리사 야타 컷. 아, 뽕야타는
초월 뺐다.
초월을 뺀.
초월 뺐다.
시간 많이 해야 돼, 이제 우리. 내가 탈 거야. 아, 위도. 아, 쟤는 맨날. 야, 우리 뒤에 오리사 뒤에 오리사 뒤에.
손가락 필.
나이스.
아 씨발라.
야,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거기. 그냥 몸 사려야 돼, 나 나올 때까지. 일로, 일로, 내가 쏜 대로 나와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뺐다? 이 층이.
근데 솜브라 궁 있겠지?
있어, 있어. 무조건 있어. 야, 위에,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어, 좀 이상한 거였지.
나왔어요? 아, 생겼어. 리퍼 계속 공각 본다. 리퍼님 나올 수 있어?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정신 똑바로 차려.
이렇게 해줄게.
지금부터가 진짜야.
역으로 밀고 와, 역으로 밀고 와. 여기 밑에. 야, 쳤어. 좀 같이 좀 때리라.
뭐야?
같이 좀 때려라. 바로 깨우는 건 좀. 야, 호구도 필. 위도 재웠어. 야타, 야타요. 나 두고 먹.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내가 먼저 죽었어. 따라와.
야, 이거 재운 거 같이 좀 때리자.
그래, 아니 저 왜 누가 먼저 죽은 거야 이거.
못 살려, 리퍼.
공격을 전개합시다.
이거 못 비비나요?
오리사 부좋아요. 아, 오리사래. 호그.
야, 잠깐만, 잠깐만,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밥 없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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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쭉 잘랐어. 쭉 잘랐어. 위도만 조심해, 위도만 조심해. 어?
종료.
앞에서 너무 우리 저기 스노우볼 오지게 굴렸어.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너무 쓸데없이 죽어줘, 근데 진짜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나 질금이야, 계속.
아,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이딴 곳에선 죽어도 못 살아. 장난 좀 쳐볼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옛날 생각나는군.
그러게. 당신이 살인강이 됐다는 사실만 빼면 말이야.
아이씨, 대한민국 진짜 전투민족. <clears throat>
사, 삼, 이,
야, 그냥 게임해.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걸 옮겨라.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혼자서라도 다 싸워주지.
너무 보다. 위도 있어, 왼쪽에, 왼쪽에. 오, 나 피. 야, 여기 위도, 위도, 위도 개피. 리퍼 조심. 왜 아케어 해봐.
나이킹이야.
됐다.
이것이 나의 저주.
쳐봐.
야, 나 이기는 방법을 알아냈어.
호구 부자. 뭔데?
내가 겐지랑.
쟤네도 삼 딜이긴 한데? 호구 왔다. 야, 그만 죽어봐, 이제. 죽으면 한 번에 온다. 웨이킹이야. 살인자 반기야, 살인자 반기야. 너봐야. 어!
오!
힐 밴 빠졌어. 아.
탱커를 할 필요가 없어.
야! 나 화물 못 붙는다. 후반 있는 게 나와. 야, 타임 그냥 돌아와. 나, 손, 나 해킹. 야, 아, 피해. 솜브라 잡고 왼쪽에 있는. 어, 이가 안 뚫렸어. 아씨. 너무 오반데, 약간. 화물 붙지를 못하네.
날 묻어둘 순 없다.
나노겐지 가거나. 일정 먹지 마.
아, 쏘리, 쏘리.
필요해.
남은 시간 육십 초.
공겐 준비되면 하늘로 떠요.
어차피 해킹 할 것 같아.
위도 어딨어? 위도 어디 있는데? 안 보여, 보이지?
응, 위도 줬어, 줬어.
나 뽕개 준비됐어.
아, 틀면 줄게, 하늘로.
간다.
제부경. 어, 가, 갈 수 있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일단 철백.
나이스.
밑에 리퍼 강놀이거든?
헬베. 헬벤이야, 헬벤. 아나 봐봐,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봐, 아나 봐. 호구반. 아, 미안, 리퍼님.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엔진이 나.
음, 나타.
남은 시간 십 초.
리퍼궁, 위도궁 돌아.
화물을 확보했다.
야, 위도 혼잔데, 저기?
우리 화물부터 있어, 우리. 혼자 괜히 보러 갔다 죽지만 마요. 쟤네 바로 돌아.
야, 제발 준비됐다.
야, 야, 앞에 누구야? 야, 쟤네 솜브라야, 솜브라.
야, 야, 이거, 이거 리퍼 왼쪽에, 리퍼, 아, 오른쪽에, 오른쪽 방 아래.
야, 그래 벗어. 해줄게, 풀 케어 해줄게, 풀 케어 해줄게, 제가. 최대한 화물 화이팅 하면서 해봐.
치료가 필요해.
계속 힐 해줄게, 계속 힐 해줄게. 야타 떨어졌어, 야타 떨어진 거. 아나, 아나, 아나. 아나 필. 알갈이죠, 알갈, 알갈. 아나, 나와봐, 밖으로 나와봐. 겐지 밖으로 나와봐. 겐지 다운도 이거구나. 야, 여기까지 밀었다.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궁 많이 돌았다.
초월이 안 차.
아, 이거 위도 견제하기 너무 빡세다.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야, 야, 호그 이 층 호그, 이 층 호그, 이 층 호그, 이 층 호그.
이 층 그래요? 겐지님, 궁 있어? 아, 빨리 차고.
야, 야, 뒤에 손.
넌 강해졌다. 돌격해!
말리, 말리. 리퍼, 아이, 들어와.
호그 부좋아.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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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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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야타도 혼자 있어. 야, 근데 우리 힐, 힐이 많아. 아, 야타, 야타 거기 있어.
와, 이걸 재워?
와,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 좀 실망이 크다, 진짜로. 야타 우리 트리가 물고 있어. 이걸 다?
와, 말도 안 돼.
소리 다.
이걸 재워?
어, 야, 힐러 다 커. 이거 앞으로 내가 튕겨서 힐.
종호, 종호 니값 했는데?
앞에 야!
어, 뭐야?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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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진짜 이건 아니지.
자, 어디 깨운다.
이제 오 대 육이야. 마지막 싸움. 야타 켜, 야타 켜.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쟤네 이제 이엠피 온다, 이엠피 온다.
천천히 해봐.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왼쪽 있어, 얘네? 호그 사, 호그 일 배.
야, 지하에서 이엠피, 지하에서 이엠피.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몰라, 몰라.
왼쪽 갈래?
아이고, 야.
야, 리퍼만 케어해줄게. 근데 안 보여. 아, 희생. 야, 내가 최대한 비벼, 내가 최대한 비벼.
하나, 하나 남았다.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와, 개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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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이스.
아우. 게임 재밌노.
점수 육 대 삼. 공수 변경.
왜야, 왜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니, 근데 이게 세 번째 다리가 너,
아, 나 안 와.
선택하십시오.
세 번째 다리가 너무 무거워서 점프를 못했어.
<laughs> 저라. 저라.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더러운데? <laughs> 더러운.
니 얼굴, 니 얼굴.
이제부터 죽여볼.
응, 니 얼굴, 응, 니 얼굴, 응, 니 얼굴.
아니, 근데 상대 솜브라가 개 못하는데, 근데?
아,
적의 공격까지
손바닥 뭐 뒤에서 깔짝대는 거 하는 게 없어.
진짜 하나, 하나도 없고. 진짜 못해.
아, 왜 이러지?
거기 안녕.
쟤네 윈디자 하면 나머지 아, 어
오, 사, 삼,
<clears throat> 윈디자 할까? 과연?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리퍼 한 사람 리퍼 구성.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야, 위도 있어. 말하자마자 바로
야, 지하로, 지하로.
레킹볼 있고.
레킹볼 확인.
야, 리퍼 소리.
힐 밴 레킹볼 힐 밴.
야 리, 야 리퍼 왼쪽 돌았어. 리퍼 왼쪽, 리퍼 왼쪽, 리퍼 왼쪽.
리퍼 왼쪽 돌았대. 어 바드림 바드림 바드림. 태어났어요? 힐 밴. 필 필 필. 어, 나 리퍼 도는 거 기억해놔야 돼. 아타컷. 나트령 케어 케어.
캐리 좋아졌어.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아 씨발.
야 뭐야? 야 나 케어줘 나 케어줘 나 케어줘.
아, 이 새끼들 씨발 없네.
좋아 고정이야. 아헤.
이거 위도 한탄창 가능? 야 들켰다.
위치 변경.
와, 이 새끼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이 새끼들 불기꺼네. 싸가지 없는 새끼들.
리퍼 딜 계산이 안 되네. 상대방. 비볐어 우리 비볐어 비볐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야, 야, 위도 커 위도 커.
일단 리퍼 부좋아 걸려.
이거 내가 힐 밴 놓고 죽을게.
와, 힐 밴 대박이다.
발밴이긴 한데.
아, 힐 밴이 예술인데.
우리 죽는 것도 예술인데?
근데 근데 리퍼 그냥 뭐하냐.
리퍼 필.
살아서만 빼 살아서만 빼.
제라툴 안 죽는다.
오 나이스.
아니, 제라툴 안 죽어.
라투리 형, 나 가고 있어! 라투리 형, 나 가고 있어!
야 무슨 좀.
라투리 형, 시프트!
어, 뭐, 뭔데 저렇게 비벼?
아, 씨발, 미안.
<laughs> 설마 다른 사람 준 건 아니겠지?
라투리 형, 나 왔어, 라투리 형, 나 왔어.
나 가는 중, 우리 야타 가는.
아, 불기도 잡으러 간다, 라투리 형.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타오고 있어.
나 왔어, 나 왔어.
이거 우리 라투리 형만 케어해.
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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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배.
라투리 형만 케어해, 라투리 형만.
나트령 가자. 나트령 가자.
바콩이야, 가져와,
야, 라투리 형 죽이면 전력 손실 십오진다.
아나일벤.
라투리 형 죽이면 전력 손실 십오진다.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트렌이 아나필. 웬만하면 집에 갈 거야. 이길 수 있어? 힐 밴.
리퍼 간다, 걸로.
트래커. 오, 쟤 뭐야? 필이었어. 쟤네 막턴이에요, 막턴. 뽕 없고, 지뢰 없고.
여기서 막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예요.
어, 다른 건 모르겠다. 야, 트랩 빼고 위도 나왔어, 위도.
얼라리오.
어허, 잠시만.
이 트랩 없어. <laughs> 괜찮아, 이거 비슷비슷하게 올 거야.
두려운 몸, 몸 한 방이야.
아, 지하에 라투리 형.
어, 잠깐만, 나 필이야.
와, 좆됐다.
어, 나이스, 리퍼. 근데 나, 쟤네 위도가 프리. 위도 커.
제라툴 형, 가자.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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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우리 부조화야, 우리 부조화야.
브리 봐봐, 브리 봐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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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부조하잖아.
빨리 빼야 돼. 야, 우리 라투리 형 불탄다, 얘들아. 라투리 형 케어해, 라투리 형 불탄다!
브리게피, 브리게피, 브리게피. 브리 진짜 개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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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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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좀만 더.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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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자리.
아, 아야, 아야. 야, 아무도 있다, 아무도 있어.
어?
아니야, 브리온 우리가 하면 돼. 브리온 우리가 하면 돼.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너만 케어해줄게.
아, 십불 가능인데 이거? 야, 안돼 안돼 이거 안돼 이거 안돼 진짜 안돼.
아니야, 그냥 개패봐, 개패봐 그냥.
이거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미친놈.
이도, 아니, 레킹볼 가. 야, 이제 케어 힘들다, 너. 준비해봐, 준비해봐.
아, 천천히 위에서 때려봐. 천천히 위에서 때려봐. 야, 소리 형만 케어하면서.
리퍼 재울게. 아, 미안. 나, 나 케어 좀, 나, 아나 케어 좀, 아나 케어 좀.
하고 싶은데.
마무리만 해봐, 마무리만 해봐. 아나 커, 아나 커. 야, 내가 뽕 이유가 있어. 레킹볼 부좋아. 브리 부좋아, 나 브리만 부좋아. 그 다음.
레킹볼 라스트 레킹볼.
아, 나이스.
라툴이 형 미쳤다구.
자, 이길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어. 그니까 일 년 전에 보낸
최고의 플레이.
자식을.
일 년
시간 다 됐어.
야, 형, 우리 바데에서도 만났잖아. 연습 게임에서도 만나고 있어. 실망이 크다.
일 년 전 씨발.